안녕하세요, 렌탈몬스터입니다. 오늘은 이십일 년 십일월 냉수, 온수, 정수가 가능한 직수정수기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냉온정 직수정수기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모델 세 종류를 비교 설명해드리고 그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정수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직수 냉온정수기의 경우 정수된 물을 보관하지 않고 바로 필터를 거쳐 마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며, 물이 고여있지 않아 위생적으로 신선한 물을 마실 수 있어 최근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들입니다. 삼 년 약정, 셀프관리 기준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직수정수기는 총 세 가지인데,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엘지의 상하좌우 직수정수기 더블유디 오공오에이 모델입니다. 색상은 실버와 화이트 두 종류가 있고 셀프관리 시 월 렌탈료는 삼만 이천구백 원입니다. 이번에 새로 리뉴얼되면서 직수관을 모두 스테인리스로 교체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삼 개월 관리 주기의 경우 월 렌탈료가 삼만 팔천구백 원인데 셀프관리로 신청하면 육천 원이나 할인된 삼만 이천구백 원의 렌탈이 가능합니다. 다만 사용된 핵심 필터가 유에프 필터라는 점은 직수정수기 기본 핵심 필터가 나노 필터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엘지라는 브랜드 이미지가 너무 좋아서인지 가장 주문이 많은 제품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쿠의 씨피티에스 백 에이치더블유 제품입니다. 백 도씨 온수가 나오는 걸로 유명한 직수 정수기로 기능적인 측면에서 가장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조리수기가 무상으로 포함된 가격으로 월 삼만 구백 원에 렌탈 가능합니다. 조리수기를 제외하면 월 이만 구천구백 원이 될 수 있고요. 이 제품의 다른 특징 중 하나는 살균수 추출인데, 정수기에 있는 살균수 버튼을 누르면 이십 분 동안 살균수가 추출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살균수는 전기분해로 만들어져서 인체에 해롭지 않으며 과일을 씻을 때나 문고리나 식탁 위 등을 닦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. 핵심 필터는 나노 필터를 사용해서 수돗물 속의 이물질을 서른일곱 가지 정도 걸러줄 수 있으며, 참고로 유에프 필터는 여덟 가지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. 가격적인 측면이나 기능적인 측면에서 뛰어난 정수기입니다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스케이매직 더블유피유에이 천백 씨 제품입니다. 지난달까지는 쿠쿠 티에스 백 정수기와 함께 가장 추천하는 직수정수기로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요. 이번 달부터 에스케이매직에서 삼 년 약정 할인 제도를 폐지하면서 삼 년 약정 셀프관리 렌탈료가 월 삼만 오천구백 원으로 치솟았습니다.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달까진 이만 구천구백 원 하던 제품이 월 육천 원이나 상승해서 더 이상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심플한 디자인의 스테인리스 직수관까지 갖춘 최고의 직수정수기였지만 지금은 사용하기에는 너무 비싼 제품이 된 상태입니다. 새 제품에 대한 비교 견적입니다. 렌탈료, 기능적인 측면에선 쿠쿠의 티에스 백 정수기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사용하는 핵심 필터에서는 SK매직, 쿠쿠 정수기, 인지도와 지원금 측면에서는 LG 상하좌우 정수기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렇게 가장 중요한 측면들만 모아서 비교해봤을 때 저희 렌탈몬스터의 추천은 바로 쿠쿠 백 도씨 정수기 티에스 백입니다. 정수기에서 백 도의 온수가 나온다는 측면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게 해줬고, 다양한 기능이 있음에도 렌탈료는 가장 저렴한 점이 가성비 측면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살균수 출수와 조리수기도 무상으로 설치해주다는 점 역시 좋게 봤던 점입니다. 엘지의 경우에는 조리수기 자체가 없으며 에스케이매직은 유상으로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역시도 가성비적 측면에서 쿠쿠 제품의 뛰어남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. 지금까지 이십일 년 십일월 직수냉온 정수기 추천의 렌탈몬스터였습니다. 이후에도 이번 달 정수 전용 정수기, 얼음 정수기, 공기청정기 등을 비교해서 추천드리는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최신 렌탈 제품에 대한 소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